창간 2주년이라면 이제 중앙과 지방을 연결하는 창간이라고 생각합니다만 우선 약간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. 앞으로도 더욱 번창하셔가지고 발전하셔서 우리 같은 기초단체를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고요.
네, 네.
또 특히나 이제 최고의 전문가가 이렇게 와서 계산을 좀 살렸으면 좋겠고, 저는 뭐든지 이제 우리 간부들하고 회의 때 최고의 경영자가 되라. 군도 경영이걸랑요. 이게 사실은 행정기관이지만은 지방 재정 자립도가 우리가 이제 9.28%더라.
음,
그래서 우리가 금년도에도 예산을 정부에서는 이제 긴축재정으로 해서 5% 증가가 됐습니다만 우리 17% 증가시켰어요. 예산이 많다는 자체는 이제 국민의 삶의 질이 높아진다는 얘기고요.
그렇죠, 그렇죠.
하여간 오늘 창간 2주년을 맞아서 이렇게 와서 또 인터뷰할 때를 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고 고맙게 생각하지만 앞으로도 많이 좀 도와주십시오.
네, 의미가 남다릅니다. 그랬더니 도와주겠다는 게 아니라 도움을 받으시려고 하는군요. <laughs> 잠깐 2주년 기념으로.
저는 뭐 무조건 된다면 도움 받습니다.
<laughs> 네.
<laughs>